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희는 엘러퀀스의 김찬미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감동시키는
감동시키는 힘. 저희는 엘러퀀스의 김찬미.
정혜진입니다.
저희가 이제 원래 대학 동기인데 음악적 성향도 잘 맞고 성격도 잘 맞아서
함께 했을 때 이제 시너지 효과가 더 크게 나와서 결성하게 되었습니다.
네. 이제 충북에 있는 음악 하시는 분들끼리 한다고 해서 저희가 이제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해서 같이 곡을 써보자 해서 이제 같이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. 혜진 씨는 뭐 있나요?
저도 아무래도
네, 이하 동문. <laughs>
향후 계획은 저희가 지금 이제 졸업반이어서 졸업 전에 이제 해볼 수 있는 경험들은 다 해보고 그걸 토대로 또 사회에 나가서도 저희가 앞으로도 음악 잘 하기를 바라는 마음이 지금 좀 간절합니다.
일단 좋은 이런 무대를 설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신 거에 정말 감사드리고 이런 무대가 정말 많았으면 좋겠어요. 오늘 1회인데 2회, 3회, 4회 더 잘 쭉쭉 잘 됐으면 좋겠고 지원하는 참가자분들도 더 많이 지원하는 공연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네. 하나, 둘, 셋. 감동시키는 힘!
감동시키는 힘!
엘러퀀스 예쁘게 봐주세요.
봐주세요.
네. <laughs>
감동을 주셨던 감동시키는 엘러퀀스!
좀 얼떨떨한 것 같아요. 1등까지는 안 바랬었는데 그냥 10위권 안에만 들어도 정말 좋은 경험이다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이렇게 1등까지 주셔서 앞으로도 저희가 좋은 음악 더 열심히 잘 하라는 뜻으로 주신 것 같아서 진짜 그 뜻 받아들여 더 좋은 음악 열심히 하는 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정말 감사합니다.
하나, 둘, 셋. 엘러퀀스 화이팅!